여러분, 요즘 너무 덥지 않으세요? 에어컨 바람은 잠시뿐 몸은 점점 무기력해지고 마음은 이유 없이 지쳐갑니다. 이럴 때일수록 진짜 자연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한여름의 피로를 풀어줄 특별한 숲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양구 깊은 숲과 생명의 향기로 가득한 양구수목원입니다. 도심을 떠나 단 2시간 남짓 양구 해안면에 도착하면 마치 시간을 멈춘 듯한 고요함이 우리를 맞이하죠. 양구수목원 입구를 지나자마자 느껴지는 상쾌한 향기, 바로 피톤치드입니다. 나무들이 스스로 내뿜는 이 성분은 천연 살균제이자 마음을 다스리는 향기 치료제이기도 하죠. 이렇게 맑고 깨끗한 공기를 마시면서 걷다 보면 몸도 마음도 한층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양구수목원의 산책길은 초보자들도 부담 없이 걸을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습니다. 잘 정돈된 데크길과 완만한 숲속 오솔길, 그 위로 드리운 나무 그늘들이 천연 에어컨이 되어주죠. 특히 편백나무는 피톤치드 함량이 높아 면역력 강화, 천식 완화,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양구수목원에 오면 가만히 벤치에 앉아서 깊게 숨을 들여 마셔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오늘 하루의 피로가 사르르 녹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양구수목원의 가장 특별한 점 중 하나는 바로 DMZ 생태존입니다. DMZ 야생화 분재원에서는 민간인 통제구역 내에서 자생하는 희귀식물들을 만날 수 있고, DMZ 야생동물원 생태관에서는 실제 DMZ 생태계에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들을 살아있는 모습 그대로 관찰할 수 있어요. 생태관에서는 거북이, 도마뱀, 곤충 등 살아있는 생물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박제 전시관에서는 멸종위기종을 포함해 평소에 보기 힘든 야생동물들을 실제 크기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시된 동물들은 모두 전문적인 박제를 통해 안전하게 관리되어 있고, 아이들이 직접 만지지는 못하지만 시각적으로 매우 생생하게 관찰할 수 있어서 교육 효과에도 매우 뛰어납니다. 양구수목원은 단순히 관광지를 넘어 생태와 자연을 배우는 살아있는 교실입니다. 숲 해설가와 함께 생태 탐방, 아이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자연물 공예 체험, 그리고 목재를 활용한 기념품 만들기까지 오감으로 배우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이 가득하죠. 어른들에게는 힐링이 되고 아이들에게는 배움이 되는 공간은 세대 구분 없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자연여행지입니다. 양구수목원에는 또 하나의 hot place, 바로 사계절 썰매장이 있는데요. 2023년 새롭게 조성된 이 썰매장은 길이가 78m, 3개의 슬라이드 레인을 갖추고 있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바람을 맞으면서 짜릿한 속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한 구조 덕분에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인기 만점이고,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웃으며 질주하고 짧고 강력한 순간 안에 이곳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추억이 됩니다.
양구는 강원 내륙 지역으로 평균 해발 300에서 500m 위치에 있어서 여름에도 도심보다 평균 기온이 5도 정도 낮습니다. 그 덕분에 양구수목원은 자연이 만든 천연 냉방 피서지라고 불릴 만큼 쾌적하죠. 햇볕이 뜨거운 낮에도 시원한 숲속 데크를 걷는 기분은 말로 다 설명하기 어려울 만큼 좋습니다. 에어컨에서 나오는 인위적인 바람과는 다르게 피톤치드 가득한 자연의 바람이 정말 좋았어요. 방문객들의 생생한 후기처럼 이곳은 여름에 더 빛나는 숲입니다. 양구수목원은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를 갖추고 있지만 입장료는 부담이 없습니다. 일반 성인 입장의 경우 6,000원이지만 50% 금액인 3,000원을 양구사랑 상품권으로 payback해주고 있어요. 그 외에도 무료 입장과 감면 혜택이 많은 편이니까 꼼꼼하게 챙겨보시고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시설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어서 양구수목원에 오시면 여유롭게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삶에 지치고 숨이 차고 마음이 막히는 날엔 숲으로 떠나보세요. 양구수목원은 그 어떤 말보다 강한 위로를 건네주는 공간입니다. 피톤치드 가득한 초록숲을 천천히 걸어보면서 가장 단순한 방법으로 가장 깊은 쉼을 얻을 수 있는 시간, 양구수목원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꽃길이 될 수 있도록.